만식님이랑 해야 되는데 연락처가 없어요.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어요. 그, 어, 삼렙 가방 먹었다. 삼삼삼 빌런님.
좀 이따 경, 경표한테 물어보면 될 것 같다. 생각해보니까.
누가 기다리는 중이에요? 만식님이 기다린다는 중인가? 아, 진짜요? 만식님, 그, 제 방송 키기 전에 아프리카 검색해보니까 방송 중 아니시던데. 아, 진짜요? 아, 그러면은 이거 끝나고 같이 하자고 좀 전해주실, 전해주실? 제지.
그 만식님 하신대?
어, 만식님 오셨네. 만식님, 그, 스팀, 그, 아이디 좀 알려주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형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에버모님 잘해요. 우리 메랄리님 잘하고, 스타일님도 잘하고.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만식님 안녕하세요.
방송 다 봤거든요. 다 잘하시네요. 역시 저만큼 하시네요.
<laughs>
예, 제가 번 잡지 말아주세요. 예.
버스 좀 탈게요.
죄송합니다. 예, 가시죠. 부릉부릉. 스타일, 스타일, 스타일은 한 살 어리고, 에버모님은 몇 살이에요?
저 스물두 살이요.
아, 동생아 반가워.
예, 반갑습니다.
<laughs> 동생, 동생아 반가워. 어우, 역시, 어, 오버워치도 잘하고, 배틀그라운드 역시 에프피에스에, 어, 디엔에이가 달라, 달라.
아, 어차피 근데 경평은 배동스 그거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오늘.
예. 경표, 경표 솔직히 개 못해요. 인정? 아, 아, 경표가 그거네. 아, 그, 혼성 듀오라서 여자 나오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형?
<laughs>
딱 보야, 그건데? 제가 여기서 낼까요?
네.
예. 어, 이거 파밍도 힘들겠다. 어,
어, 터지다! 씨.
아, 예, 형님. 괜찮습니다, 형님. 전력 손실 하나도 없거든요?
뛰었어?
괜찮습니다, 형님.
아니, 끼지도 않고 그냥 땅에 꼈어.
예, 괜찮습니다, 형님.
거기, 아, 근데 그러고 보니 우리 진짜 말 없는 것 같다.
인정, 인정. 네, 그런, 네, 그래 보여요. 사운드가 많이 비어요. 인정?
계속 싸워야 되니.
아, 왜- 그것보다 말을 많이 하면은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안 들리니까.
네.
아니, 게임을 집중이 안 돼요. 말 많이 하면은 할 순 있는데
그리고 말 많이 하면
네.
에바한테 혼나.
게임 집중을 못 하겠어요.
<laughs> 아, 에버모거님이 혼내요?
예, 혼나요.
뭐라 하면서?
중요할 땐 말하면 안 되지.
집중하라고.
아, 좀 닥치라고?
예.
정신사납다고. 혼났구나. 오케이, 메모. 혼남.
제가 그랬어요?
<laughs>
<laughs>
아예 혼나진 않았는데, 혼날 것 같아.
우리는 방송인이 아니고 프로기 때문에.
와. 들려요, 차소리.
맞는 거 같은데?
설 들려요.
네, 맞아, 맞아. 차 왔.
N방향.
N?
그래, 내 말 맞다니까 왜 제 말 안 믿어주세요. <laughs>
저 쏠게.
<laughs> 에.
네.
아.
세컨 집이 좋긴 한데.
밀죠 그러면?
어, 밀어, 그냥. 끌어버려.
좀만 기다릴게, 우리 팀.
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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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죠? 오케이.
<laughs>
와, 오케이. 와, 오케이. 아, 머리 개 아프죠?
형 데려가줘. <laughs>
<laughs>
예.
자, 이 집부터 먹을게요.
발소리 들린다.
오, 오, 오. 바로 앞에 여기? 아, 여기, 여기도 있어요. 큰 술집 일 층에도.
하나 기절.
거기 있어요?
일단 이 층으로 올라와봐.
어.
제 마무리 지을게.
와.
돌 기절.
하나 다운.
기절 마무리. 밑에도 기절 하나 마무리.
기절 컷 마무리.
아, 완전은 아니야.
와.
아직 두 명 더 있을 거야. 한 명이나.
사운드 나. 나 형 피 빨고 있어.
뭐야, 밑에. 한 명 남았다.
오.
예. 이따 왼쪽 아래 풀소리 났지.
오케이.
음. 에버가 최초 기절시킨 쪽에 있을 거야. 담벼락 뒤에. 어, 건너편.
확인 확인. 아, 나 수류탄 깔게.
오케이.
저 튕겨도 되겠다, 잘하면. 좀 긴가?
어.
컷.
나이스. 차 온다.
타고 왔다. 차 바뀌었다. 음. 도로 가. 보급 먹으러 왔다. 세대.
오, 오.
그리고 그 오른쪽에, 그 오른쪽에 더 있어, 스타일.
걔 못 잡고.
앞에도 조심하고.
아, 잠깐, 나 정면, 정면 커트 할게, 일단. 여기 단풍나무 커트부터 해야 돼. 기절한 거 살리고 있다.
집 쪽에 있고 일단.
어, 에버모 백이십 쪽에도 있어. 백이십에서 너 쏘는 거야. 음. 오른쪽, 너 저기 보인다. 누우면 안 돼. 그치야.
아, 백이십 오케이.
어. 백이십에서 쏜다, 스타일.
나 적 발견.
정면에도 있어.
어, 정면 발견.
서로 피 치우고요. 저 왼쪽에 누워있어, 저기. 어.
아, 확인. 위치 확인했는데 도로에
여기?
아니, 아니.
도로에 도로 쪽에 있어. 도로 쪽에 누워있어.
우리 가기 좀 위험해. 스타일 앞에 있는 애를 이따가 잡아줘야지 에버가 양각 안 맞아. 붙었다. 스타일 밑에. 바로 앞에 나무야.
기절.
스타일 왼쪽 나무, 왼쪽 나무야, 너. 어, 거기 바람 나무. 거기 밑에 있었어. 있다, 아직 있다.
저 못 살려 일단. 아씨.
아직.
아, 저기 누워있구나.
가까이 돼.
하나 누워있는 거 확인했고.
스타일, 여기 에버 바로 왼쪽에 있었다. 스타일 쪽으로 가고 있어, 쟤.
머리 한 대.
컷! 여기 컷!
나도 머리 한 대.
거기는 컷. 거기는 컷. 스타일 기준 백이십 방향.
이쪽.
에버랑 싸우고 있는 애들. 집 쪽도 나와야 돼서 위험한데, 좀.
아, 푸시했다.
아, 집 나왔다.
아.
집 쪽에서 나왔어. 그리고 스타일 기준 백오 방향 하나.
<clears throat> 오케이. 아, 근데 총알이 없네.
됐어. 저기 있네. 아, 영양거 좀 먹고 와야겠다.
내가 overload 해줄게. 내, 내, 우리가 차댄 쪽에 두 명.
시체 쪽에 둘. 음. 그리고 걔네랑 싸우는 아까.
쟤네 집, 집 쪽, 집 쪽 애들한테 양각 맞는다. 아니구나. 나이스.
그리고 그 오른쪽 나무.
그쪽에 하나 더 있었어요. 누워있는 얘.
음.
음, 오케이.
치는 다 나왔어. 백이십이랑 이백십. 사망이고 이제 건너편 세 명인가 보다.
세 명, 세 명. 내 시체 쪽.
파란 다시 하나 있어.
파란 다시 하나 있네.
음. 쟤네 두 명 이상 남았어.
아, 이거 제일 랩도 했어야 되는데. 여기 있다.
세 명이 안 보이는데? 한 팀인가?
한 팀이야, 한 팀이야. 다 누워있어.
한 팀 같아. 어. 사이에 한 명 마무리했고. 하고 팔.
카팔. 아, 이거 한 대 맞으면 죽는데. <clears throat> 갑바도 없고.
갑바 없구나.
아빠 없네. 내밀고. 계속.
와, 무빙 보소.
도는 거 조심, 도는 거.
어, 이거 어쩌,
세 명이라 이거는 힘들겠다. 오른쪽부터 잡아야겠네.
이거 수류탄밖에 없는데, 아.
오른쪽으로 돌려 한다. 어. 자기장이 아니네.
모른다.
좋다. 모른다 모른다. 할만하다. 갑바만 있었으면.
앞에까지만 붙으면 돼요.
어, 대충 내려간다.
까비. 왜 삼 등이라고?
야. 어?
뭐지?
그럼 얘네 둘이고 한 명 어딨냐?
팀인가?
땅에 있거나 아니면은 옆에 니 뒤에 숨어 있었나 본데 그냥 안 쏘고?
아니, 총 두 명, 총 세 명이었어, 싸운 애가.
난 데려가죠. <laughs>
<laughs>
네.
자, 이제부터 먹을게요.
발소리 들린다.
오, 오, 오. 바로 앞에 여기? 아, 여기, 여기도 있어요. 큰 술집 일 층에도.
하나 기절.
거기 있어요?
일단 이 층으로 올라와봐.
어.
제 마무리 지을게.
와.
돌 기절.
하나 다운.
기절 마무리. 밑에도 기절 하나 마무리.
기절 컷 마무리.
아, 완전은 아니야.
와.
아직 두 명 더 있을 거야. 한 명이나.
사운드 나. 나 형 피 빨고 있어.
자, 네. 한 명 남았다.
오.
예. 이따 왼쪽 아래 풀소리 났지.
오케이.
음. 에버가 최초 기절시킨 쪽에 있을 거야. 담벼락 뒤에. 어, 건너편.
확인 확인. 아, 나 수류탄 깔게.
오케이.
저 튕겨도 되겠다, 잘하면. 좀 긴가?
어.
컷.
나이스. 차 온다.
타고 왔다. 차 바뀌었다. 음. 도로 가. 보급 먹으러 왔다. 세대.
오, 오.
걔 못 잡고.
그리고 그 오른쪽에, 그 오른쪽에 더 있어, 스타일. 앞에도 조심하고.
아, 잠깐, 나 정면, 정면 커트 할게, 일단. 여기 단풍나무 커트부터 해야 돼. 기절한 거 살리고 있다.
집 쪽에 있고 일단.
어, 에버모 백이십 쪽에도 있어. 백이십에서 너 쏘는 거야. 음. 오른쪽, 너 저기 보인다. 누우면 안 돼. 그쵸.
아, 백이십 오케이.
어. 백이십에서 쏜다, 스타일.
나 적 발견.
정면에도 있어.
어, 정면 발견.
서로 피 치우고요. 저 왼쪽에 누워있어, 저. 어.
아, 확인. 위치 확인했는데 도로에
여기?
아니, 아니.
도로에 도로 쪽에 있어. 도로 쪽에 누워있어.
우리 가기 좀 위험해. 스타일 앞에 있는 애를 이따가 잡아줘야지 에버가 양각 안 맞아. 붙었다. 스타일 밑에. 바로 앞에 나무야.
기절.
스타일 왼쪽 나무, 왼쪽 나무야, 너. 어, 거기 바람 나무. 거기 밑에 있었어. 있다, 아직 있다.
저 못 살려 일단. 아씨.
아직.
아, 저기 누워있구나.
가까이 돼.
하나 누워있는 거 확인했고.
스타일, 여기 에버 바로 왼쪽에 있었다. 스타일 쪽으로 가고 있어, 쟤.
머리 한 대.
커! 여기 커.
나도 머리 한 대.
거기는 컷. 거기는 컷. 스타일 기준 백이십 방향.
이쪽.
에버랑 싸우고 있는 애들. 집 쪽도 나와야 돼서 위험한데, 좀.
아, 푸시했다.
아, 집 나왔다.
아.
집 쪽에서 나왔어. 그리고 스타일 기준 백오 방향 하나.
<clears throat> 오케이. 아, 근데 총알이 없네. 됐어. 저기 있네. 아, 영양거 좀 먹고 와야겠다.
돌 기절.
하나 다운.
기절 마무리. 밑에도 기절 하나 마무리.
기절 컷 마무리.
아, 완전은 아니야.
와.
아직 두 명 더 있을 거야. 한 명이나.
사운드 나. 나 형 피 빨고 있어.
자, 네. 한 명 남았다.
오.
예. 이따 왼쪽 아래 풀소리 났지.
오케이.
음. 에버가 최초 기절시킨 쪽에 있을 거야.
담벼락 뒤에. 어, 건너편.
확인 확인. 아, 나 수류탄 깔게.
오케이.
저 튕겨도 되겠다, 잘하면. 좀 긴가?
어.
컷.
나이스. 차 온다.
타고 왔다. 차방. 음. 도로가. 보급 먹으러 왔다.
오, 오.
세대.
걔 못 잡고.
그리고 그 오른쪽에, 그 오른쪽에 더 있어, 스타일.
아, 잠깐, 나 정면, 정면 커트 할게, 일단. 여기 단풍나무 커트부터 해야 돼. 기절한 거 살리고 있다.
집 쪽에 있고 일단.
에버모 백이십 쪽에도 있어. 백이십에서 너 쏘는 거야. 음. 오른쪽. 너 저기 보인다. 누우면 안 돼. 그쵸.
아, 백이십 오케이.
어. 백이십에서 쏜다, 스타일.
나 적 발견.
정면에도 있어.
어, 정면 발견.
서로 피 채우고요. 저 왼쪽에 누워있어, 저. 어.
아, 확인. 위치 확인했는데 도로에
여기?
아니, 아니.
도로에 도로 쪽에 있어. 도로 쪽에 누워있어.
우리 가기 좀 위험해. 스타일 앞에 있는 애를 이따가 잡아줘야지 에버가 양각 안 맞아. 붙었다. 스타일 밑에. 바로 앞에 나무야.
기절.
스타일 왼쪽 나무, 왼쪽 나무야, 너. 어, 거기. 바로 앞 나무. 거기 밑에 있었어. 있다, 아직 있다.
저 못 살려 일단. 아씨.
나이스.
아, 저기 누워있구나.
가까이도 있.
하나 누워있는 거 확인했고.
스타일, 여기 에버 바로 왼쪽에 있었다. 스타일 쪽으로 가고 있어, 쟤.
머리 한 대.
커! 여기 커.
나도 머리 한 대.
거기는 컷. 거기는 컷. 스타일 기준 백이십 방향.
이쪽.
에버랑 싸우고 있는 애들. 집 쪽도 나와야 돼서 위험한데, 좀.
아, 푸시했다.
아, 집 나왔다.
아.
집 쪽에서 나왔어. 그리고 스타일 기준 백오 방향 하나.
<clears throat> 오케이. 아, 근데 총알이 없네. 됐어. 저기 있네. 아, 얘네 거 좀 먹고 와야겠다.
내가 overload 해줄게. 내, 내, 우리가 차댄 쪽에 두 명.
시체 쪽에 둘. 음. 그리고 걔네랑 싸우는 아까.
쟤네 집, 집 쪽, 집 쪽 애들한테 양각 맞는다. 아니구나. 나이스.
그리고 그 오른쪽 나무. 그 오른쪽에 더 있어, 스타일.
아, 잠깐, 나 정면, 정면 커트 할게, 일단. 여기 단풍나무 커트부터 해야 돼. 기절한 거 살리고 있다.
집 쪽에 있고 일단.
에버모 백이십 쪽에도 있어. 백이십에서 너 쏘는 거야. 음. 오른쪽. 너 저기 보인다. 누우면 안 돼. 그쵸.
아, 백이십 오케이.
어. 백이십에서 쏜다, 스타일.
나 적 발견.
정면에도 있어.
어, 정면 발견.
서로 피 채우고요. 저 왼쪽에 누워있어, 저. 어.
아, 확인. 위치 확인했는데 도로에
여기?
아니, 아니.
도로에 도로 쪽에 있어. 도로 쪽에 누워있어.
우리 가기 좀 위험해. 스타일 앞에 있는 애를 이따가 잡아줘야지 에버가 양각 안 맞아.
붙었다. 스타일 밑에. 바로 앞에 나무야.
기절.
스타일 왼쪽 나무, 왼쪽 나무야 너. 어 거기 바로 앞 나무. 거기 밑에 있었어. 있다 아직 있다.
저 못 살려 일단. 아씨.
나이스.
아, 저기 누워있구나.
가까이도 있.
하나 누워있는 거 확인했고.
스타일 여기 에보 바로 왼쪽에 있었다. 스타일 쪽으로 가고 있어 쟤.
머리 한 대.
커! 여기 커!
나도 머리 한 대.
거기는 컷. 거기는 컷. 스타일 기준 백이십 방향.
이쪽.
에버랑 싸우고 있는 애들. 집 쪽도 나와야 돼서 위험한데 좀.
아, 푸시했다.
어, 집 나왔다.
아.
집 쪽에서 나왔어. 그리고 스타일 기준 백오 방향 하나.
<clears throat> 오케이. 아, 근데 총알이 없네. 됐어야겠다. 저기 있네. 아, 얘 거 좀 먹고 와야겠다.
내가 overload 해줄게. 내, 내, 우리가 차댄 쪽에 두 명.
시체 쪽에 둘. 음. 그리고 걔네랑 싸우는 아까.
쟤네 집, 집 쪽, 집 쪽 애들한테 양각 맞는다. 아니구나. 나이스.
그리고 그 오른쪽 나무.
그쪽에 하나 더 있었어요. 누워있는 얘.
음.
음, 오케이.
친 다 나왔어. 백이십이랑 이백십. 사망이고 이제 건너편 세 명인가 보다.
세 명, 세 명. 내 시체 쪽.
파란 다시 하나 있었.
파란 다시 하나 있네.
음. 쟤네 두 명 이상 남았어.
아, 이거 제일 랩도 했어야 되는데. 여기 있다.
세 명이 안 보이는데? 한 팀인가?
한 팀이야, 한 팀이야. 다 누워있어.
한 팀 같아. 어. 스타일에 한 명 마무리했고.